안녕하세요. 사연살롱이에요. 오늘의 사연입니다. 저는 결혼 칠 년차 아이 하나 키우고 있는 맞벌이 엄마입니다. 오늘 이혼을 생각하며 누구에게도 하지 못하는 말을 하려고 글을 씁니다. 저희는 이 년여 연애했고 둘 다 홍기가 차 결혼을 서두르게 되었습니다. 시댁은 어느 정도 노후 준비가 되어 있었지만 저희에게 결혼 자금을 지원해주긴 힘들다 말하셨고 남편도 군 전역, 대학 취업까지 모아둔 돈이 없었습니다. 저는 그나마 이천 정도가 있었고 친정에서 이천, 총 사천이 있어 작년까지 사천에 삼십만 원짜리 월세에 살았습니다. 신혼여행은 제주도 다녀왔고요. 산후조리원 그런 건 구경도 못했어요. 친정 근처에 산다는 이유로 매년 명절에는 시댁에서 살다시피 해야 했고 모든 일은 거의 제가 다 했어요. 올해 초 대출 좀 끼고 집을 샀습니다. 그리고 남편의 평생 소원인 차도 국산 중형차 하나 샀습니다. 저는 나름 우리가 열심히 일한 것에 대한 보상이라고 생각했어요. 아이가 한창 클 때 떨어져 지내면서까지 열심히 일해 월세에서 벗어난 기쁨도 잠시. 시댁에선 잘했다 한번 칭찬해 주시지 않으셨고 시댁살이 하기 싫어하는 독한 며느리로밖에 안 보셨어요. 결혼 자금도 안 보태주셨던 이유가 지들이 벌 수 있어, 들어오겠지 생각하셨던 분들이시니까요. 진짜 아이와 놀이공원 한번 못 다니며 열심히 모은 돈인데 이런 시댁 이야기를 쓰려면 하루도 모자랄 정도예요. 그러던 시어머니가 갑자기 집을 잃어버리시고 핸드폰 잃어버리는 건 일수고 갑자기 느닷없이 다른 소리도 하셔서 병원 갔더니 결국 이월에 치매 진단을 받으셨어요. 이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상황이 악화되었습니다. 갑자기 울거나 때리려는 모션도 하고 상황이 그러니 아버님도 힘드실 것 같고 저 혼자 요양원을 생각했지만 입 밖으로 내뱉지는 않았습니다. 남편이나 시누, 시아버지께서 기분이 나쁘실 수 있잖아요. 그러던 중 시누가 저희 보고 시댁 근처로 이사를 할 순 없겠냐고 물었습니다. 시누는 시댁 근처에 살아요. 저희는 올 초에 이사를 했는데 누가 이사를 하려고 하겠어요. 차로 사십 분 거리에 그리 멀지도 않고요. 더군다나 아이 때문에도 저희는 친정 도움이 필요하거든요. 솔직히 시아버지가 힘드신 거 당연히 알죠. 나이 드신 분이 지금 애가 된 자기 와이프를 챙기기엔 많이 힘드시겠죠. 그런데 저는 대출금도 아직 갚아야 하니 일도 해야 하고 남편이 일을 관둘 리 만무하고 그래서도 안 되고요. 저에게 일을 관두고 희생을 바라기엔 저희 생활이 너무 빠듯해질 것은 안 봐도 비디오예요. 저희 아이 미래는 어쩌나요? 남편도 제가 일을 관두면 생활이 불편해질 걸 알겠죠.
주말마다 아이를 친정에 맡기고 시댁에 가서 반찬에 청소, 빨래 이런 것만 해도 몸살로 새벽까지 끙끙 앓습니다. 금요일 저녁에 시댁 가면 일요일 저녁 늦게나 돼야 집에 보내주시려 하니 저는 정말 일주일 내내 일하는 기분이고 차라리 일하는 게 너무 쉽고 행복해요. 시누는 평일에 한 번씩 들른다지만 도통 뭘 하려 들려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채워놓은 반찬 외엔 다른 반찬은 없고 제가 빨래를 돌리려고 보면 더도 말고 딱 일주일치의 빨래가 있어요. 시누는 전업주부이고 제가 주말에 오니 주말에는 안 옵니다. 그럼 주말이라도 가족과 함께 할 수 있겠지만 저희는 아니에요. 주말 나들이, 주말 외식, 저희와는 거리가 멀죠. 그래도 남편이 알아주겠지, 이게 도리겠지 하며 버텼죠. 누구는 금요일 퇴근만 기다린다지만 저는 아니었어요. 그리고 팔월 둘째 임신 소식을 들었습니다. 계획에 있던 임신은 아니었지만 너무 감격스럽고 올해 나에게는 너무 좋은 일만 생기려나 싶을 정도로 행복했죠. 친정 부모님께도 둘째 임신했다. 면목 없지만 둘째도 잘 부탁한다. 꼭 효도하겠다며 죄송한 마음을 비쳤고 엄마 아빠는 정말 많이 축하해 주셨습니다. 일하는 게 안쓰럽다며 따로 오백만 원도 주셨어요. 그리고 둘째 임신 사실을 알고는 시누와 시아버지께도 말씀드렸죠. 저 임신했고 계속 주말에 가서 노동 못한다고요. 시누가 그러더군요. 축하는 기대도 안 했지만 아기 낳을 생각이냐고요. 돈 보태줄 테니 지우라는 소리를 했습니다. 옆에서 시아버님은 시기가 이런데 임신이 무슨 소리냐. 근데 임신한 건 한 거지 왜 주말에 못 오냐. 어차피 임신했으니 차라리 일 관두고 여기서 같이 생활해라 등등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했고요. 그런 이야기를 남편과 함께 듣고 남편은 아무 말 없이 가만히 있었습니다. 이제 시어머니는 배변 활동도 제대로 못하시는데 그걸 며느리인 제가 하는 게 맞는 거였나요? 시어머니 이름으로 연금도 나오는데 요양원에 보내는 게 그렇게 천륜을 어기고 지옥불에 떨어질 일인가요? 남편과도 수차례 말다툼을 했어요. 자기 엄만데 조금만 더 할 수 있는 데까지 해줄 수 없겠느냐고요. 자기는 남자고 엄마는 여자니 차라리 네가 낫지 않냐고요. 아들인 줄도 모르고 본인 이름도 오락가락 하시는데 엄마는 여자니까 라는 말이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는 건지 자기 누나도 안 하려는 걸 저는 왜 그렇게 두 달을 넘게 종년처럼 했나 싶어요. 그리고 저는 결국 금요일 저녁 유산했습니다. 극심한 스트레스로 유산한 거겠죠. 남편이 앵무새가 된 줄 알았습니다. 목요일 저녁부터 계속 말을 해요. 내일 시댁 가자. 내일 안 갈 거냐. 네가 안 가면 나도 안 간다. 그래서 제가 그랬죠. 너네 누나랑 둘이 해라. 그랬더니 누나는 조카 봐야 한다네요. 그래서 저도 우리 아들이랑 시간을 보내고 싶다 했더니 그럼 자기가 조카랑 아들을 볼 테니 누나랑 너랑 수발 들라더라고요.
또 그러대요. 너는 며느리고 여자이지 않냐고요. 시누는 남잡니까? 그리고 금요일 저녁 하혈했고 병원 가서 소파수술했습니다. 그리고 링거 맞고 있는 저에게 남편이 그럼 내일 갈 수 있는 거지? 와, 이 말 듣는데 이 사람이랑은 이제 끝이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어제 바로 짐 싸서 아들과 함께 친정에 왔습니다. 회사엔 이미 알렸고 이번 주 내내 병가 쓰기로 했어요. 화요일 집을 내놓으려고 합니다. 이혼 서류도 접수하려고요. 칠 년의 희생, 도리, 아내, 며느리, 올케, 엄마 다 하려니 너무 지치고 힘들었는데 저에게 찾아온 아이가 그걸 다 잊게 해줬는데 뱃속의 아이는 그게 버거웠나 봅니다. 이젠 나로, 엄마 아빠의 딸로, 그리고 우리 아이의 엄마로만 살고 싶어요. 이 사연의 후기입니다. 그냥 앞뒤 두서없이 속에서 천불은 나고 말할 사람은 없어 그냥 인터넷에 쓴 글이 얼굴 한번 보지 못한 분들께 위로받아 정말 마음이 그랬어요. 감사합니다. 화요일까지는 별일을 못했어요. 몸살 기운도 있어 친정집에 있고 저녁에 부모님께 이혼한다고 말씀드렸죠. 이혼하는 이유도 말씀드렸고요. 수요일에 용달 부르고 아빠 차 끌고 냉장고, 티비, 소파, 컴퓨터, 식탁, 그리고 제 옷까지 등등 실어서 왔어요. 중고가전에 다 팔아버렸습니다. 오는 길에 부동산에 들러 집도 내놓고요. 이혼 서류도 제 건 다 쓰고 애 아빠 거 쓰라고 신발 위에 올려놓고 나왔어요. 도장 찍고 다시 올려놔. 접수는 내가 할게. 써놓고 오늘 다시 가보니 찢어놨길래 다시 서류 써서 올려놨어요. 변호사 선임했어. 소송할래 협의할래? 시아버지한테 전화 한 통 왔고 시누한테는 카톡 왔어요. 엄청 길게 통화하긴 했는데 시아버님의 주된 내용은 세상이 많이 변했다고 하더라도 이혼은 아직 여자의 흠이고 아이는 본인 집안의 아이이니 이혼하려거든 놓고 가라 였죠. 그래서 제가 그럼 지금 아이 짐 싸서 데려다 드릴게요. 어디로 갈까요? 했더니 시아버님께서 아니 내가 키운다는 것이 아니고 여튼 남편이랑 다시 얘기해봐라. 시어머니 수발이 그렇게 힘들어서 못하겠다면 요양원 비용은 너네가 부담하는 걸로 해라. 이러시는 겁니다. 어머님 앞으로 연금도 나오는데 제가 왜요? 상황 판단이 안 되시는가 봅니다. 그래서 제가 이혼하겠습니다. 아이 아빠는 일하니 아이는 아버님 댁으로 데리고 가면 될까요? 했더니 아무 말 없이 끊으셨어요. 시누이는 카톡으로 저를 무지무지 걱정하는 사람처럼 장문의 카톡을 보내더라고요. 그런 카톡 처음 받아봤습니다. 시누이 말이 비온 뒤에 땅이 굳어진다나요? 저 정말 마음 굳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난생 처음 변호사 사무실도 가보고요.
혹시 아이 뺏길까봐 무지 떨면서 갔어요. 집 살 때 대출을 제 이름으로 받느라 집도 제 이름으로 되어 있고 친정 부모님께 받았던 금액도 확인이 되니 재산 분할이라고 해도 뭐 크게 뭘 뺏기거나 할 건 없어 보여요. 그리고 상대적으로 아이도 아직 어리고 집안 분위기상 아이를 키울 수 있는 건 저일 거라고 하네요. 구십 퍼센트 넘게요. 남편한테는 그래도 차 한 대를 그냥 둘까 싶어요. 그거라도 있어야 나중에 아이 만나러 오고 태우고 놀러가지 않을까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제 인생 중 있을 수 없는 몸무게를 기록하고 있네요. 사십 킬로그램대의 몸무게라니. 애 아빠는 오늘 저녁에 잠깐 보재서 친정으로 오랬더니 그건 좀 그렇다네요. 저는 매주 좀 그랬는데 말이죠. 제 얼굴도 모르고 제 사정을 제가 믿고 살았던 남편보다 더 공감해주시고 위로해주시고 욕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혼녀로 사는 것, 한부모 가정으로 아이를 키워야 하는 것이 아이한테 어떤 아픔이고 상처일지 지금 저는 다 알지 못하지만 행복한 가정에서 살아야 아이가 행복할 수 있다는 말을 믿기에 오늘은 아이한테도 조심스럽게 이야기도 해보려고 합니다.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